뭐냐? 별로 멋있는 것도 아닌데. 나쁜 애가 아니었을 뿐인데. 그것뿐인데 왜?
잘 들어갔지?
어, 그럼 잘 잤어? 미쳤어. 잘 잤냐고?
축제 때 뭐해?
축제?
학교 올 거야?
아, 글쎄, 요새 내가 좀 바빠서.
바빠?
어, 다들 바쁘지. 너도 바쁘고.
난 안 바빠.
안 바쁘구나. <laughs> 좋겠다. 나 그럼 이만 갈게.
도경석, 너 축제 때 주점 서빙 안 할래?
안 할래.
알았어.
아, 심심하게 여자들끼리 있기? 음, 없기. <laughs> 남친 있으세요? 없어도 좋지만 있어도 상관없는 게임. 자, 십 분이면 돼요. 십 분. Just one ten minute 십 분. 자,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뭐야?
자, 네. 어, 이쪽으로 오세요. 오, 이쁘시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쭉쭉쭉쭉. 좋아요, 좋아요. 네, 딱 앉으시고요. 자, 자. 오, 운 진짜 좋으시다. <laughs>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예쁘신 분들 만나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제가 남자 한 분을 금방 모시고 오겠습니다.
저흰 갑자기 끌려와서 얼떨떨해요.
저, 저희도요.
여자 미팅, 미팅 하실 분.
어? 도경석. 모른 척 해야 되는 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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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앉으셨대? 어, 얼굴 천재. 어, 어, 정신 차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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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이제 짝이 딱 맞았으니까 십 분간 대화를 나눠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과 함께 일어나시면 됩니다.
바로 지목하면 안 돼요?
아, 마음에 드는 분이 계셔서 앉으신 거구나? 오케이. 자, 그럼 대체 마음에 드신 분이 어느 분이신가요?
이 분이요.
어? 자, 이렇게 역대 최단 시간 커플이 탄생하게 되는 건가요? 자, 이 대이 미팅으로 돼버리는 건가요? <laughs> 자, 그럼 여자분의 마음은?
Everybody knows. Everybody knows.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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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Singing songs with
죄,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네.
다 젖었다. 어떡하지? 아, 과방에 꽈티 남은 거 있을 텐데.
아, 그래? 그럼 나 먼저 갈게.
같이 가.
같이 가.
경석이랑 갈게.
가자. 뛸래?
어?
쪽팔리면 빨리 뛰어가자고.
그래. 응.
여기 있다.
찾았어?
자,
고마워.
나가 있을게. 뭐야?
왜 그래? 안 열려? 봐봐. 저기요! 저기요!
아, 왜 안 받아? 너도 다른 사람한테 걸어봐봐.
핸드폰 없어.
어?
안 받아. 잃어버렸나 봐.
아, 은희 언니도 안 받고 정문이랑 현정이도. 수아랑 지호한테 한번 해볼까?
됐어. 일단 갈아입어.
어?
마를 때까지 기다릴래? 안 볼게.
당연히 그래야지.
다 됐어?
되긴 뭐가 돼. 아직 벗지도 않았.
Something in your eyes tell me who I am.
다 되면 얘기해.
Something in my heart. Whenever you're near, you can tell me please. Heart don't need nobody's approval. I'm gonna call the sesame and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So check it, tell me if you know. I don't want no opinion. Call me baby, let me love you. I don't need no permission. You can tell me your heart don't need nobody's approval. I can read your heart, sesame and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Everybody knows if you know. I don't want no opinion. Everybody baby, let me love you. I don't need no permission.
이건 마치 섬에 놀러 갔다가 마지막 배를 놓치고 묵을 방은 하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빨리 벽 봐.
이십 초 줄게.
뭐? 야!
시작.
근데 이십 초 지났는지 어떻게 알아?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거꾸로 입은 것 같은데.
어?
삼십 초 줄게.
야, 그런 거 하지 마. 그냥 내가 됐다고 하면 돌아봐.
어? 뭐야? 너네 여기 같이 있었어?
네.
근데 둘이 여기 왜 왔어?
제가 옷 갈아입으러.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갈아입어?